그다음에 여기 세 마리였나? 여기 세 마리가 새끼. 어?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clears throat> 이거 머리 담그면 저주를 피할 수 있답니다. 근데 괜히 담갔네. 이제 필요 없는데. 저 새끼 에스트 맛이네. 야, 죽을래? 그럼 나도 한 모금. 하, 이 새끼 왜 이래? 잘못 먹었냐 뭐? 죽었어 너는. 하, 어디가? 이 새끼 왜 이래? 어디가? 허, 이 새끼 캔슬도 안 당하네. 하, 이거 먹는 것 보소. 이 새끼 왜 이렇게 캔슬이 안 당하는 거야? 아니 저기 저 뒤에 법사 저기 미쳤나? 에? 에? 야, 미치게 하네. 에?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슬슬. 위험한데? 아, 이 3인방 극혐이야 아주. 도망칠 데 없지. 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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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 좀 하는데. <gasps> 아, 내가 붉은 눈 난입하면 안 돼. 에스터 없지? 넌 뒤졌다, 넌. 아, 이건 낄 때 껴! 낄 때! 낄 때 끼라고, 낄 때! <laughs> 어이, 무능한 새끼. 도움도 안 되는 게. 너 근데 잘 싸운다, 너. 뭐하는 새끼야, 너. 가, 가, 가. 가, 가, 가. 꺼져. 템 내놔. 예. 아이, 미친. 아, 참, 저 새끼 운도 좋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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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이 새끼 장난해, 진짜. 야, 너, 꺼져. 오호. 에스트 없어. 에스트가 없어. 이야, 미쳤네. 야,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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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질겨, 질겨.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이야, 오. 랄랄랄랄랄랄라. <laughs> 두 번 죽었나? 따따따따따. 으아. 가자. 막아보시지. 막아보게나. 막을 수 있겠나? 아우 쉣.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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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나를 깔짝 막다니 대단하군. 이거 왜 주는 거야 이거? 야야야, 비켜 비켜 비켜. 니네 놀 시간 없어. 야, 드디어 왔구만. Yes. 와. 되게 순간이동해서 내 뒤로. 야비한 새끼. 어허, 패턴 다시 한번 봐야겠다. 얘 너무 너무 좀 극적으로 잡은 것 같은데. 미쳤네 데미지. 자, 왕자님들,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됐었던 것 같은데 꽤 빨리 만났네요. 아, 이 새끼 뒤질라고. 안 먹음. 아이씨, 엇박으로 좀 때리지 마. 오! 하하! 자식아. 야, 꺼져. 이거 호구네. 가까이 붙어야 돼.
야, 이 마법은 너무 괴랄하잖아, 패턴이. 새끼야. 새끼야. 거기까지 왜 갔어? 그거 하려고? 한 입만. 아! 아, 이 새끼. 에스트 먹으니까 바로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하, 새끼 공간이동 극혐으로 하네. 응? 어디 계심? 아, 참. 공간이동 좀, 야. 보이는 데서 해라, 좀. 따따따따따. 이게 패턴이 왜 이렇게 단순해? 에너지 파! 파! 새끼야. 파! 아, 그쪽으로 가네, 자꾸. 너무 짜증나게 하네.
Oh, dear brother.
그만하세요.
My words, Ashen One.
예, 그만하세요. 예. 수고염.
You
그들도 양파를 막을 순 없었다. <laughs>
accursed.
수고 많았다. 짜라잔짠짠 짜라잔짠짠 짠짜잔짠짠. 이동. 크, 벌써 여기라니. 많이 컸어. 많이 컸어. 훌륭해, 훌륭해. 야, 와라. 왕들의 화신이었나? 이름이? 막 보스를 잡으러 갑니다. 오늘 보스 몇 마리 잡았는지 한번 세보세요, 여러분. 야, 일어나. 너 나 때릴 거 알고 있어, 이제. 에이!
아, 잠시만요 아저씨. 설마 또 2회차라고 또 이상한 패턴 가지고 있는 거 아니죠? 그러지 맙시다 우리. 드레스? 방개들의 최후의 발악이 보인다. 그래, 이거 잡고 입어볼게. 됐지? 잡고 입을게. <laughs> 따라란 따라란. 뭘 잡고 입어. 드레스 입고 잡으라며 방금. 원래 이런 패턴이 있었나? 1페이지 때? 우와! <gasps> 와씨, 에너지 팔을 쓰다니. 약오르지? 약오르지 임마? 멋있다. 멋있다. 한 모금 줍니까? 아이, 독 걸지 마. 쓸데없는 짓을 해 자꾸. 묘기냐? 자꾸 쓰네 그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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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오! 창고 냉겨? 넣어, 빨리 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아직 터진다. 오! 허! 허! 안 돼! 우와! 대단해, 대단해. 오, 이거 세다, 세다, 세다. 오, 역시 막보라. 개기면 안 돼, 개기면 안 돼. 새끼야, 안 맞지, 임마. 무명왕한테 단련된 이 눈을 얕보지 마라. 뭐야, 새끼. 발로 차는 거야, 지금? 이야, 이거 건방지네. 아! 안 돼, 안 돼. <gasps> 이야, 쭉쭉 치고 들어오네. 꿀꺽, 꿀꺽. 에스트병을 뺏지 않는 한 너에게 승산은 없는 것 같다. 저기 또 그거 하는 거. 아오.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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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너무 공격이 무대뽀야. 어? 사람이 맞으면 좀 움찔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때릴 때 같이 움직여. 에이, 새끼 자꾸 저거 쓰네. 아, 이 새끼. 어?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야. 꽈광? 들어와라. 야, 없다. 이런 이씨. 뒤질라고 이게 근데. 해봐! 해봐 이쌍! 야! 띠! 예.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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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막보! 막보가 이걸. 아, 아깝다. 이야. 그래도 막보라고 또 분발해 주시는데, 자네 왜 그렇게 강한가? 아, 미친. 야. 야, 이 새끼 이거 필살건 뭐 죽이네. 또 쏴! 야, 얘 진화하는데? 아까 안 이랬던 것 같은데? 뭐지? 아까 안 그러셨잖아요. 봐주신 거예요? 와, 참 미쳤다. 갑자기 왜 이러지? 무섭네. 연속으로 번개를 두 개씩 쏘고 막 그러네. 첫판 매너 한 거다. 피했다. 오우.
봐봐, 이거 아까 안 저랬는데? 아까 저런 식으로 패턴이 있지 않았는데? 좀 더 신중해져야겠군. 저기요. 발길질을 하시는 거예요. 발길질 그만하세요. Backstep 하는 것 봐. 위로? 하사! 오호호호! 이야. 또 왕이라 또. 새끼 내가 들어오면 세 방 치네? 개쩌네. 왜 이러지? 한 방씩 치다가? 이야, backstep 너 쩐다잉. 빼빼빼빼빼. 쇼. 와, 이 새끼 근데 아까도 발차기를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봐주니까 이씨. 꺼져. 가 임마. 아, 맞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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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어디 갔지? 허, 허, 허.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구만, 좋구만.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좋아, 좋아, 좋아. 무기 다 내려놔. 아, 무기 내려놓으면 안 되나? 방패만 내려. 야, 봐봐. 어우, 눈부셔. <laughs> 미친. 써, 써. 빠르다, 빠르다. 드레스 빨라. 오. 이야. 이거 소환해? 방녀 죽인다, 이번에?
잘 가라. 네가 마지막 보스인 걸 알고 있었다. 그래. 그 웃음 속에 뭔가 숨겨져 있겠지. 아, 그 다음에 3회차 할 때는 소환 안 하고? 그래? <laughs> 이제 오빠. 자, 다시 그걸 먹니? 되게 좀 입에 한번 넣어보고 싶다. 약간 좀 맛있을 것 같아.
The first flame quickly fades. Darkness will shortly settle.
그렇군. 지금 때리면 되나? 아직이군.
But one day, tiny flames will dance across the darkness, like embers linked by Lord's path.
드레스 개웃기네. 이거 사실 내가 말하는 거야. 안 움직이는데? 뭐야? 나 내가 못 죽인 줄 알았네. 이제 화방녀는 내가 될 것이다. 뭐야? <laughs> 뭐야? 헉! 이제 화방녀는 나다.
Nameless, accursed undead, unfit even to be cinder.
<laughs>
And so it is that ash seeketh embers.
내가 화방녀다. <laughs> 네, 다크소울 2회차였습니다. 금방 깼네요, 금방.